차트를 분석해준 남자 셀레나입니다. 이번 구독자 요청 종목은 입니다. 차트 같이 함께 살펴보시죠.
이 비나텍 차트를 보면 이 더블유피씨 어제 그 봤었던 종목 중에 더블유피씨라는 종목하고 굉장히 흡사한 종목이거든요. 어, 더블유피씨 같은 경우는 요 정도 구간밖에 나오질 않았는데 비나텍 이렇게 다시 한번 추세가 나오고 이제 가라앉는 이런 이제 모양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하튼 비나텍 차트 분석을 해보면 이전에 저항받았었던 곳을 힘차게 돌파를 했다. 돌파를 해준 이유를 보면은 삼월 이십구일에 어, 어닝 서프라이즈가 발표가 되면서 어, 급등을 했었던 차트이다. 그래서 신고가를 이제 달성 후에 팔만 구천이백 원까지 갔는데 구독자 요청분은 육만 육천 원에 사서 팔만 삼천 원에 어, 팔았다. 굉장히 좋은 수익을 거두었다. 그래서 육만 육천 원에서 팔만 삼천 원 구간 딱 좋은 수익 구간. 저도 딱 요 정도 수익 구간을 딱 좋아하거든요. 근데 좋은 수익 구간을 거뒀다. 그러면 이걸 계속 홀딩을 해야 될지 손절을 쳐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데, 손절에 대한 기준은 저는 그렇습니다. 이, 이 차트가 원래는 정상적으로는 여기까지만 갔어도 좋은 차트였는데 한번 눌린 후에 급등이 왔거든요. 근데 지금 요 꼬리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러 온 후에 다시 한번 음봉에서 양봉으로 전환이 되는 요 시점에 있습니다. 근데 요 시점에서 한 시간 봉으로 좀 살펴보면 지지를 좀 받고 있는 모양새죠. 그래서 손절을 이왕 하실 거면 정확하게 이 육만 이천이백 원 라인이 깨지면 손절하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유로는 뭐냐면 육만 이천이백 원이 깨지면 이 밑에 있는 라인을 다시 한번 확인하러 가는 절차를, 어, 받으러 갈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하얀색 라인 부분은 이전에 고점 부분이기도 하고, 여기까지 가는 차트는 사실 너무 뻔하거든요. 여기까지 차트 가는 건 너무 뻔하고, 어, 너무 뻔한 것들은 잘, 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지금은 고점을 확인하러 온 후에 서서히 다시 한번 올라가는 게 좋다. 삼 년 후에 이 실적을 더, 더 기대가 되는 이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뭐 국내, 어, 카본 쪽으로는, 분리막 카본 쪽으로는 국내 유일하게 독점 기술도 가지고 있고, 음, 실적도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이 차지하는 비중보다는 앞으로 삼 년 후의 실적이 훨씬 더 좋게 전망이 되는 종목 비나텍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뭐 지금 뭐 손절 비유, 손절에 대한 대응과 이런 거 말씀드렸지만, 뭐 이 전 고점을 삼 년 뒤에는 뛰어넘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이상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